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는 것이 아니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이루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라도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너희에게, 너희에게는 머리털까지도 세신 바 되었나니 두려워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니라. 아버지, 음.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두려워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니라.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사랑 가운데 가장 큰 사랑은 세상에 예수님을 보내신 것입니다. 세상에 예수님을 보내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탄생하시기 전 칠백 년 전 이사야가 장차 하나님이, 하나님이 아들 예수께서 탄생하실 것을 예언하셨습니다. 오셔서 많은 사람들에게 은혜를 입혀 주셨습니다. 그 대표적인 은혜가 눈을 뜨게 하신 것이, 하신 것입니다. 은혜입니다. 우리로 하여금 눈을 뜨게 하셔서 세상을 보고 세상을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보고 깨닫고 알게 하신 것이셨습니다. 그러나 나를 알고 너를 알고 천국을 보는 신비한 눈을 뜨이게 하셨습니다. 그 중에서도 나의 값을 알게 하신 것은 은혜 중에 은혜입니다.
본문 말씀은 예수님의 가르침 중에서 핵심되는 말씀으로 우리의 값을 집중으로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오늘 본문 말씀 보면 참새 참 마음에 든든해지고 넉넉해지고 세상에 겁날 것이 없다는 생각이 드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주셨던 나의 값에 대해 주신 나의 주님은 나의 값에 대하여 나의 존재의 의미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많은 참새들이 얼마나 한 마리 값이 얼마나 되는가 생각됩니다. 참새 구이집에 가보면 참새 구워놓고 보면 참 보잘것없고 품도 없고 먹을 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새 발의 피라고 합니다. 아주 보잘것없다는 뜻을 표현합니다. 오늘 성경 본문에 보면 두 마리 값이 한 앗사리온이라고 했습니다. 한 앗사리온은 그 당시 노동자 임금 십육분의 일에 해당되는 금액입니다. 그러면 참새 한 마리 값은 삼십이분의 일을 말합니다. 그 일은 돈 푼도 안 되는 아주 작은 금액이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을 보면 이렇게 보잘것없는 참새 한 마리도 하나님이 계획하고 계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참새 한 마리도 하나님의 뜻이 없으면 팔리지 않을 뿐더러 하늘에서 떨어지, 떨어지는 일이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참새 한 마리 생존 삶 죽음까지도 하나님이 관리하고 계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너희 머리털까지도 세신다. 하나님은 허락 없이는 하늘에 나는 새도 떨어지지 않는다. 너희는 참새보다 귀하니라. 그리고 나의 값, 그것이 나의 값이고 나의 삶의 의미입니다. 여기서 몇 가지 나의 값을 알라. 이 말씀대로 나 자신은 과, 자신을 과소평가하면 안 된다 하겠습니다. 나는 적어도 나는 하나님의 계획을 가지고 계신 존재입니다. 그것이 그래서 성경은 보면 나의 값에 대해서 여러 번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천하보다 귀하다. 창세전 너희를 택하여 세웠느니라. 이 말씀은, 이 말씀은 오늘 모두, 모두 나의 값에 대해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온통 관심은 세상을 사랑하는 일, 성도를 사랑하는 마음을 가득 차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읽으라는 것입니다. 성경은 모두 읽으면 눈이 뜨이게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눈 뜨이는 걸 보면 나의 값을 알게 되고 나의 존재의 의미를, 나의 뜻을 알게 됩니다. 그냥 억지로 읽고 하루 읽은 분량을, 분량을 따라 읽어버리니까 성경을 읽어도 그 성경이 나의 무엇을 말하는 주는지도 모르는 것입니다. 어느 대학생이 아들이 머리를 길게 하고 예배 등하는 모습을 볼 때 아버지 마음이 속상했습니다. 그래서 어느 날 아들의 운전면허를 땄습니다. 아버지한테 다 와서 운전면허증을, 운전면허증을 차를 빌려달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버지는 아들에게 몇 가지 조건을 주셨습니다. 두 번째, 학교 성, 첫째는 학교 성적을 올려라. 두 번째로는 매일 성경을 읽어라. 셋째는 머리로 단정하게 깎아라. 그랬더니 아들이 많이 변했습니다. 성적도 올랐습니다. 올랐습니다. 성경도 읽었습니다. 예배도 잘 참석했습니다. 아버지는 마음이 든든했습니다. 얼마 후 아들이 차를 빌리려고 합니다. 그때 아버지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동안 아버지 분부를 잘 따라주어서 고맙다. 그런데 머리는 왜 깎지 않았느냐? 아들, 아들이 대답합니다. 성경을 읽다 보니까 삼손도 예수도 모세도 다 머리를 기르셨던데요. 아버지가 뭐 생각해보니 그러니까 이놈 상당한 건방지구나. 그래서 이놈을 어떻게 혼내줄까 생각하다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그래. 그런데 성경에 보면 그분들은 모두 걸어서 다니셨단다. 너도 걸어 다녀라. 오늘 성경은 모두 이렇게 읽습니다. 그러니까 내 마음에 감동하고 감동으로 깨우침으로 다가오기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사람들은 자신의 값을 모릅니다. 의미도 가치도 모르, 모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신을 함부로 대하고 비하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그럴수록 자신의 값이 더 비참해지고 더 함부로 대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마약에 찌들어 살아가는 젊은이들이 하도 많습니다. <coughs> 그럴수록 자신의 값에 더 비참해지고 한못되는 것입니다. 알코올 중독되어서 대낮에도 비틀거리고 다니는 청년들을 보면은 마음이 답답합니다. 대낮에 젊은이들이 비틀거리는 것이 있습니다. 한밤중에도 대로로 질주하는 폭주족들 보십시오. 모두 십 대, 이십 대 젊은 아이들입니다. 얼마, 얼마나 폭주를 하는지 무서울 정도로 거리 달립니다. 그러다가 넘어지면 죽습니다. 그러자 묻습니다. 그렇게 달, 그렇게 달리다가 넘어지면 죽을 텐데 위험하지 않느냐? 그러니까 대답하기를 신나게 달리다가 죽으면 좋죠 하고 대답, 대답합니다. 그들에게는 내일 미도 값도 찾아볼 수 없습니다. 자신을 그렇게 업신여기니까 남들이 나를 업신여기겠습니다. 사람이 너무 너무 자, 자만해도 좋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너무 비굴해도 좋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모두 넉넉하고 화려하고 성공을 좋아합니다. 그리고 부족하고 초라하고 성공하지 못하면 비관합니다. 그런데 그런 것만은 좋은 건 아닙니다. 때로는 부족하고 초라하고 초라해도 좋을 때가 있습니다. 사람들은 이 점을 잘 모릅니다. 그래서 늘 부족하다고 한탄하며 살아갑니다. 사슴 한 마리가 자기의 잘생긴 뿔에 도취되었습니다. 물에 비친 자신의 물을 보면 환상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다리를 비추어 볼 때 다리가 초라해서 언제나 불만이 있습니다. 어느 날 사냥개가 쫓다가 쫓아가 도망갑니다. 가다가 가시 너무 커진 꿀에 뿔이 걸려 그만 잡히고 말았습니다. 아, 이때 사슴이 이렇게 외칩니다. 뿔만 없었어도, 뿔만 없었어도. 요즘 탤런트 유명 가수들이 예, 마지막으로 도중에 하차하는 젊은이들을 보게 됩니다. 그들은 어, 평범한 젊은이들이라면 그런 실수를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마약에 손이 닿은 일이 상상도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인류 화려, 유명, 성공이 그들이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인류가 화려함, 성공이 맞는 거 아니고 다 좋은 것만 아닙니다. 살다 보면 때로 초라한 것도 좋을 수가 있, 있습니다. 우리 사회에 문제가 있다면 초라해지면 우선 저 사람 불쌍하겠구나 하고 생각하는 사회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제 멋대로 생각합니다. 자기 기준대로 생각하고 버립니다. 사람, 사람은 사람의 행복과 불행을 이 세상의 기준에 갖추도록 겉에서 겉모습만 보고 판단하는 일이, 일입니다. 겉보기엔 행복해 보이는 사람 가운데도 감추어진 내면의 모습, 불행한 사람들도 있, 얼마 있습니까? 그 사람들은 겉모습만 보고 행복하겠니 불행하겠니 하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문제는 사람이 자신의 값을 알고 살아가는 중요한, 중요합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주님은 나의 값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늘에 나는 새들도 계획을 가지고 계신다 하니 하나님의 뜻이 아니면 공중에 떨어지는 법이 없다. 하물며 너희 일 말하면 무엇이냐 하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각, 우리 각자의 자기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 계획을 하나님은 기도하를 통해서 보이시고 이루시고 성취하십니다. 이것이, 이것을 우리는 인정해야 합니다. 그래서 본문 참새 한 마리는 하찮고 노동자의 삼분의 일의 값밖에 안 되는 존재인데 하나님은 그 참새 한 마리에게도 뭐, 의, 한 마리에게도 어, 계획을 가지고 계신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말씀대로 하물며 너희야 말하면 무엇이냐 하고 말씀하십니다. 이 힘, 이 힘이 우리로 하여금 세상을 자신 있게 살아가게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나를 나의 백이 되고 힘이 되시는 배경이 됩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계획을 가지고 계신다면 우리는 우리의 미래를 믿어야 합니다. 나의 미래에 대해서 믿음을 가지고 가지면 겁날 것이 없습니다. 지금까지도 살아온 것도 내 뜻대로 살아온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살아온 계획이 지나갈 것이로 내 뜻대로 것이 무엇 하나가 있습니까? 여러분, 나의 생각이나 나의 계획이라도 전혀 다른 길로 여기까지 걸어왔습니다. 내 인생을 내가 사는 것처럼 보이고 보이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나를 여기까지 이끌어 오셨습니다. 우리는 이 점을 고려 고백해야 합니다. 분명히 믿는 우리는 앞날도 그렇게 살아갈 것입니다. 이것이 나의 값입니다. 누가 뭐라 해도 내가 소중한 존재임을 알아야 합니다. 내가 나를 사랑하셨다는 놀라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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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음, 참새 한 마리 하나도 하나님 허락지 아니하시면 떨어져 죽지 않으라고 말씀했습니다. 이 그 말은 참새 한 마리에게도 하나님의 계획을 가지고 섭리가 있다고 말씀하신 말씀입니다. 그러면 말씀하시면 너희는 참새보다 귀하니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말은 너희의 값을 엄청 값은 엄청납니다. 그 말입니다. 우리는 우리는 이런 존재입니다. 하나님은 나의 나와 교제하고 함께 하시고 그리고 어, 같이 말씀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자꾸만 하나님은 나와 의논하자고 말씀하십니다. 미래에 대해서, 장래에 대해서, 아, 할 일에 대해서, 진로에 대해서 예, 고민하고 있는 문제에 대해 생각하고 상의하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기도하라고 강조합니다. 말은 나와 상의하자 그 말입니다. 대화는 참 좋은 것입니다. 부모도 자녀 간의 대화가 많을수록 좋습니다. 우리 문제나 오해 그리고 어려움을 푸는 일에서도 대화가 최고입니다. 그래서 하느님의 계획하시고 섭리하고 하나님의 뜻이고 인도하십니다. 여러분, 우리들이 세상에 살면서 나의 아들 것은 이 하나님으로부터 인도받고 보호받고 아, 안에, 안내 인내해서 받고 살아가는 그 삶이 최고의 복된 삶이, 삶인 것입니다. 성경이 하시는 일은 모두 우리 모든 일이 합동해서 유익하게 하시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분에게 나의 미래와 장래 앞길을 맡기면 맡긴 다름없습니다. 그분이 우리 나의 자신 여기까지 인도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앞날도 그렇게 인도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철저히 깨닫고 살아가는 아우 주여 아버지.